꼬냥툰 구독.
엄마! 엄마! 내 팬티 어디 갔어?
다녀왔어. 엄마, 나 배고파 밥.
엄마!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응?
엄마는 집 나간다. 알아서 살아라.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저는 한누리입니다. 얼마 전 엄마에게 일어난 일을 이야기해보려 해요.
누리야, 카톡에 사진 여러 개 어떻게 보내는 거였지?
아, 저번에 알려줬잖아. 누중이한테 물어봐.
나 바빠. 엄마가 누나한테 물어봤잖아.
엄마는 알려줘도 항상 까먹으셨어요. 전 그런 게 너무 귀찮았죠.
나 왔어.
여보, 같이 밥 먹으려고 기다렸어.
난 됐으니까 혼자 먹어.
요즘 계속 얘기도 못하고 혼자 먹었는데 오늘은 같이.
아빠 역시 일 때문에 피곤해 엄마를 신경 쓰지 않았죠.
이 어둠을 빨간 코로
얘들아, 오늘은 같이 뭐 만들어 먹을까?
귀찮아. 그냥 엄마가 해.
TV에서 보니까 가족끼리 오붓하게 만드는데 우리도.
아, 거참 시끄럽네. 다른 집 엄마처럼 알아서 차리고 하지. 사사건건 진짜.
그냥 시켜 먹으면 되지 참. 엄마는 저희 말에 답지 않게 조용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엄마! 엄마! 내 팬티 어디 갔어?
다녀왔어. 엄마, 나 배고파 밥.
엄마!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응?
엄마는 집 나간다. 알아서 살아라.
뭐야 이게? 저와 동생은 엄마가 남긴 메모를 보고 놀랐죠. 하지만
좀 기다려보면 엄마 다시 오겠지.
괜찮겠지? 저와 동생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는데요.
뭐지? 해가 저무는데?
엄마가 진짜 우리 버리고 가출한 건가? 점점 불안해진 저희는 엄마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엄마! 엄마!
누나, 나 마트를 가볼게. 그래도 안 보이면 아빠한테 연락해보자.
저희는 집 근처를 다 돌아다녀봤지만 엄마는 보이지 않았죠. 결국 아빠한테 연락을 해야 했는데요.
응, 엄마가 없어졌다고?
<laughs> 집 나간다고 쪽지만 있어.
잠깐 장 보러 갔겠지. 너무 일 키우지 마.
아빠는 오히려 무신경했어요. 그렇게 시간은 어느새 늦은 밤이 되었죠.
다녀왔다.
아, 아빠!
아빠, 엄마가 아직까지 안 들어와.
뭐? 이어폰 내가? 뭐야? 전화를 왜 꺼놓은 거야?
아빠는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닫고 여기저기 전화를 했죠.
네네, 장모님. 거기도 안 갔다고요? 하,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아빠, 아무래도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는 결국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엄마를 기다려야 했는데요.
하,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여보!
아, 맞다. 집 나갔지?
<laughs> 아빠, 경찰서에선 기다리라고만 하고 엄마 어떻게 된 거 아니겠지?
<laughs>
얘들아, 엄마 괜찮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점점 엄마의 빈자리에 불안감이 커졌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네네, 저희 아내를 찾았다고요. 네, 당장 갈게요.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엄마가 홀로 지낸다는 곳으로 당장 달려가게 되었어요.
여보!
<laughs> 엄마, 제발 다시 돌아와, 응?
왜? 밥 해주고 집안일 해줄 사람 없으니까. 필요하디? 난 안 갈 거니까 알아서 먹고 잘 살아.
<laughs> 여보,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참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같이 있어도 항상 혼자 외로운 기분이었어.
엄마!
나도 엄마이기 전에 귀한 딸이었다고.
<laughs> 내가 잘할게. 정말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laughs> 엄마, 잘못했어! 그렇게 저희 가족은 그동안의 일을 반성하게 되었죠. 그리고 다시는 엄마를 상처 주지 않기로 약속했고요.
오늘은 무얼 만들어 볼까나?
엄마, 우리가 오늘은 같이 도울게.
난 엄마 마사지 담당.
난 나가서 간식 사올게.
그래 그래. 그렇지만 불 앞에선 위험하니까 조심.
네! 저희는 엄마와 시간을 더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예전에 엄마한테 했던 행동을 생각하면 여전히 부끄러운데요. 현재는 항상 옆에 있다고 소중함을 잊지 않으려고요. 여러분도 부모님과의 시간을 핸드폰으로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시간은 다시는 오지 않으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 김익명입니다. 저희 집 근처에 유치원에 다니는 사촌동생이 사는데요.
언니!
삐아가 어서와. 이모 어서오세요.
언니, 이거!
어? 이게 뭐야?
유치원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한테 편지 쓰기 했는데 언니한테 썼어.
뭐? 아유, 우리 삐약이 이뻐 죽겠네. 전 이렇게 사촌동생을 친동생보다 아꼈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사촌동생을 데리러 유치원에 갔는데요. 휴, 다행히 안 늦었네. 애들 곧 나오겠지?
어휴, 쟤는 애가 왜 저렇게 생겼어?
진짜 못생겼다. 애 엄마 아빠가 못났나 보네. 유전이지 유전.
쟤는 그래도 좀 이쁘네.
예쁘긴 외계인처럼 생겼구만.
아니, 저 아줌마들 대체 뭐야? 왜 어린애들한테 저러는 거야?
어머나, 쟨 초등학교 들어가면 눈수술부터 해야겠네. 어쩜 좋아?
어이구, 이 유치원 상태가 왜 이래? 애들 보니 부모들이 돈 좀 깨지겠어.
제가 사촌동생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 옆에 있던 아줌마 두 분이서 나오는 애들을 계속 욕하는 거예요. 저는 좀 당황스러웠는데
어머머, 자기 봤어? 쟤는 얼굴에 장애가 있나 봐.
세상에, 진짜 그렇게 생겼네.
뭐? 이 아줌마들이 정말 애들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언니!
삐아가 마침 제 사촌동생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쟤 옷이 왜 저래? 애 엄마 센스 좀 봐.
시골에서 왔나 봐. 촌티 장렬.
아줌마들은 제 사촌동생한테까지 비하 발언을 하는 거였습니다. 저기요! 제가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는데 왜 자꾸 애들한테 심한 말을 하세요?
뭐?
우리 얘기 다 들었나 봐.
아니, 학생은 왜 어른들이 하는 얘기를 엿듣고 그래?
그렇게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데 안 들리겠어요? 그리고 애들 외모 비하 발언 하신 거 맞잖아요.
그냥 우리끼리 얘기한 거 갖고 왜 난린데? 우리가 쟤네 얼굴에 대고 말했어?
아줌마들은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겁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엄마! 어머, 우리 귀요미 왔어?
엄마, 배고파! 그래, 그래. 얼른 집에 가자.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툭, 쟤네 옷 코디가 왜 저래? 그냥 명품만 걸치면 패션인 줄 아나 보네. 하긴 애가 무슨 잘못이겠어. 부모가 머가리가 텅텅 비어서 그런 거겠지.
뭐야?
학생, 말 조심해.
왜요, 아줌마? 저 아줌마들처럼 그냥 혼잣말 한 건데요?
뭐?
뭐?
제가 똑같이 돌려주자 아줌마들이 화가 났는지 저한테 다가오시더라고요. 그때
저기요, 제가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아줌마들이 먼저 잘못하셨잖아요.
뭐?
맞아요. 제 친구도 욕하는 거 다 들었어요.
아줌마들 나빠요.
사과하세요.
똘똘하게 생긴 친구가 아줌마들한테 똑 부러지게 말했어요. 그러자 다른 애들도 아줌마들한테 항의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줌마들은 당황하더니 자기 딸들을 안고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에?
저는 참 통쾌했고 그 똘똘한 친구한테 고마워서 가방에 있는 초콜릿을 줬어요. 이렇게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답니다. 혹시라도 다음에 또 그 아줌마들을 만나게 되면 그땐 더욱 시원한 사이다를 날려줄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진상 아줌마 조심하시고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딸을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제 딸한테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유미야, 밥 먹어야지.
야, 안 먹는다고.
김유미, 너 말버릇이 그게 뭐야? 유미는 저에게 말대꾸하며 소리를 지르기 일쑤였어요. 그런 행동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는데요. 너 뭐하는 짓이야?
뭔 상관이야?
당장 그만두지 못해?
엄마가 뭔데? 엄마 꺼져!
유미의 행동에 전 점점 무서워졌어요. 하지만
아빠 왔다.
아빠, 안아줘.
어이구, 우리 유미 잘 놀고 있었어?
응, 보고 싶었어. 회사 가지 말고 나랑 놀아줘.
하하.
유미는 남편에게는 저에게 하는 것과 달리 착한 딸이 되었죠. 전 그런 유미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여보, 요즘도 유미 때문에 힘든 거야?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럼 당분간 장모님한테 봐달라고 하는 건 어때?
남편은 잠시 떨어져 있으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 역시 같은 생각을 했고 유미를 외가댁에 맡겼는데요. 여보세요? 엄마, 난데 유미는 잘 지내고 있어?
할머니가 해준 밥이 맛있어.
옆에 있는데 바꿔주랴? 아니야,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네. 말썽 하나 안 부리고 조그만 것이 아프다면 안마도 해주고 청소도 도와주고 뭐도 해주고 쌀라쌀라쌀라. 다행히 유미는 외가댁에서도 잘 지냈어요. 전 나아진 유미의 모습에 다시 집으로 데려왔죠. 그런데 유미야, 할머니네서 잘 지냈...
할머니 집으로 다시 갈 거야. 엄마 싫어.
아! 유미야! 그만해! 유미는 오히려 더욱 난폭하게 굴었고 전 다가가지 못하고 있었죠.
이게 무슨... 김유미! 당장 그만해!
결국 남편이 이 상황을 보게 되었고 유미를 아는 정신과 친구에게 데려갔는데요.
유미야, 엄마한테 그러는 이유가 있니? 선생님한테는 말해도 돼, 응?
엄마가 너무 미워. 너무너무 미워.
왜 엄마가 미워? 엄마는 유미를 얼마나 사랑...
아니야, 엄만 날 버리라고 했다고.
그렇게 유미는 예전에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는데요. 지금 당신 사업 부도 위기라는데 왜 여태껏 말을 안 했어요?
어떻게든 내가 해결할 테니까 당신은 신경 쓰지 마.
지금 여기저기서 전화오고 난리라고요. 당신이 혼자 어떻게...
에이!
여보!
<laughs> 엄마, 나는 엄마랑 같이 있을 때가 좋아.
유미야. 잠깐 앉아있을래?
왜? 나 다리 안 아픈데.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오려고. 잠깐 앉아있어, 응?
우와, 아이스크림! 얼른 와야 돼. 엄마가 기다리라고 했는데 안 와. <laughs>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어머, 아이가 엄마를 잃어버렸나 봐요.
괜찮아? 우리가 엄마 찾아줄게. 걱정하지 마.
유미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경찰서로 가려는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유미야!
아이 엄마세요? 계속 혼자 엄마를 찾아서.
네, 감사합니다.
다행이네, 엄마를 찾아서.
다행이네, 엄마를 찾아서.
유미야, 미안해. 엄마가 너무 나쁜 엄마야. 그날 이후 유미는 버림받았다고 생각해 저에게 막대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아직도 그때 일을 기억하고 있었다니.
여보, 그게 사실이야?
내가 그때 너무 힘들어서 잠깐 미쳤었나 봐. 유미도 어렸을 때라 이제는 잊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다고 애를 놔두고 오면 어떡해?
다시 찾으러 갔는데 유미가 없어져서 내가 다 잘못했어 정말. 저는 결국 저 때문에 생긴 유미의 상처에 마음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았죠. 유미야, 엄마가 너무 미안해.
저리 가! 싫어!
유미는 아직도 상처 안 나았는데 엄마가 혼자 잊고 살아서 미안해.
엄마 나빠! 엄마 잘못이야!
맞아, 정말 빵점짜리 엄마였어. 엄마가 꼭 약속할게. 앞으로는 우리 유미 더욱더 사랑해준다고. 유미 아픈 만큼 엄마 계속 때려. 엄마는 괜찮아.
<laughs>
저는 그렇게 유미를 꼭 안으며 약속을 했죠. 그렇게 덜 성숙했던 절 유미는 조금씩 용서해 주었어요. 유미야, 이거 봐.
우왕, 나도 이렇게 만들었어.
우리 유미 잘하네. 그 이후 전 유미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졌어요. 유미는 예전과 달리 이제 잘 따랐고 저 역시 유미를 더욱 사랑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절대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반성하고요. 앞으로 저와 유미 행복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여보, 얼른!
잠깐만, 이제 거의 다 쌌어.
엄마, 아빠, 어디가?
루비야!
루비야!
설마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저는 4살 아들과 6살 딸을 둔 엄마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가족에게 일어난 끔찍한 사건을 들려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입양센터 담당자입니다.
아!
6살 여자아이로 신청하셨죠?
저와 남편은 딸을 입양하려 했고 오랜 기다림 끝에 아이를 만날 수 있었죠. 세상에, 정말 천사 같아요.
엄마, 아빠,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제 가족이 되어주실래요?
당연하지, 얘야.
당연하지, 얘야.
저는 아이를 보는 순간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하비야, 이제부터 네 누나가 될 루비란다.
안녕, 동생아. 앞으로 잘 부탁해.
와, 나도 누나 생겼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이렇게 루비는 저희 가족이 되었습니다. 어휴, 정신없네. 루비방 치워줘야 하는데. 루비야, 엄마 들어갈게. 어머!
엄마 힘드실까봐 제가 미리 다 치워놨어요.
세상에. 루비는 뭐든 알아서 척척하는 착한 아이였어요. 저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택배요!
아, 네네. 휴, 뭘 시켰길래 이렇게 응? 이게 뭐야? 표백제? 루비야! 어느 날부터인가 딸이 가족들 음식에 세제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미리 발견해서 끔찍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휴, 됐다.
엄마, 그건 뭐야?
아, 도둑 못 들어오게 전기 펜스 설치했어.
거기에 닿으면 감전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너도 안 닿게 조심. 야! 하루는 딸 아이가 전기 펜스에 저를 밀쳤죠. 다행히 전류가 약했고 저는 무사할 수 있었는데요. 루비야, 도대체 왜 그런 거니? 응?
그냥 다른 집 애들처럼 엄마한테 장난쳐보고 싶었어요.
아, 앞으로 너무 위험한 장난은 치지 마. 알았지?
죄송해요.
저는 딸을 야단쳤으니 더 이상 문제 없겠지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내 공! 하위야! 안 돼!
야, 죽고 싶어?
죄송합니다. 하루는 루비가 아들이 갖고 놀던 장난감을 도로에 던져버렸죠. 때문에 아들은 크게 다칠 뻔했는데요. 여보, 루비가 하는 행동이 너무 이상해.
병원에 한번 데려가 볼까? 입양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으니.
저와 남편은 루비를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받기로 했죠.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는데요.
네?
루비가 6살이 아니라 22살 성인이라고요?
루비는 발달장애로 인해 더 이상 신체가 자라지 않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지만 어린아이처럼 보였던 거고요.
그런 놀랍게도 의사는 루비가 성인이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바로 입양기관에 연락을 취했는데요.
죄송하지만 저흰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책임을!
죄송합니다.
이렇게 회피하기만 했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여보세요?
어머니, 지난번에 검사 받으셨던 병원인데요.
네?
오늘 정신과에서 결과가 나왔는데 루비는 사이코패스입니다.
네? 심지어 의사로부터 루비가 사이코패스라는 진단을 받았죠. 그럼 그동안 우리 음식에 세제를 탔던 것도 합의를 위험에 빠뜨린 것도 모두? 저는 결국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루비를 버리고 가족들 모두 도망가기로요. 여보, 얼른!
잠깐만, 이제 거의 다 쌌어.
엄마, 아빠, 어디 가?
루비야!
루비야!
설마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 응?
그 후 다행히 저희 가족은 무사히 도망칠 수 있었는데요. 현재 루비는 부모인 제가 자신을 버렸다며 절 고소한 상태입니다. 여러분께는 부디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영원히요.